사람과 함께 평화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그리스도인은 욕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게 되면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으로 문구로 시작됩니다. 히브리어로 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슬픔과 안타까움의 감탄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자면 아이고 저 우라질 놈, 저주받을 놈이라는 뜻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도서관을 이렇게 한 바퀴 돌다 보면 새로운 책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 눈에 딱 들어왔던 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욕쟁이 예수라는 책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욕을 하셨을까요? 신약에도 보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화 있을진저 이것이 욕이었다라고 그 욕쟁이 예수의 저자는 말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바리새파, 서기관들, 예수님과 대적하는 사람들에게 아이고 저 우라질 놈, 저주받을 놈 그렇게 욕을 했다는 것이죠. 아모스 예언자는 예수님처럼 그 당시에 사람들을 보며 저주받을 놈이라고 그렇게 욕을 했습니다. 아모스 예언자가 살았던 시대는 굉장히 풍요의 시대였습니다. 여로보암 2세 때에 남북으로 나눠지긴 했지만 무역로를 연결하여서 하나의 이스라엘을 표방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와 비교할 만한 시대가 다윗 솔로몬 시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에 따라서 성전 건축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다윗 시대에 가서야 정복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을 만한 분량의 물질을 남겨두고 유산을 남겨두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고 아버지의 뜻에 따라 무역로를 연결하여서 수많은 돈을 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 2세 때에도 이 무역을 통하여서 그 나라가 굉장히 물질적으로는 풍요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아모스는 그들을 향하여 이 저주받을 놈, 우라질 놈 그렇게 사람들에게 외쳤을까요? 분명 여로보암 2세 때가 풍요로운 시대이긴 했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 풍요를 누리지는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고 계층 간의 갈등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재물을 갖는다는 것 비난받을 만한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실하게 돈을 벌고 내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때로는 한 손으로 내 가족을 섬기고 다른 한 손으로는 불우한 이웃을 돕는다는 것 선한 일이지요. 그러나 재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잊게 되고 재물을 쌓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게 되면 그 삶은 반드시 불의와 부정부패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아모스 6장 1절에서는 교만한 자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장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굉장히 싫어하신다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은 바로 교만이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어느 순간에 교만해질까요? 우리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바로왕을 보게 되면 잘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선택하시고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자 하셨습니다. 모세는 자신은 약하지만 하나님의 그 강권하심에 따라서 바로왕 앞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찬양하기 위해서, 이 백성은 나를 위해서 지었으니 광야에서 이들은 나를 예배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내보내라 라고 말씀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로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까? 듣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기록하기를 첫 번째 단계에 그냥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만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모세와 바로의 첫 번째 만남입니다. 두 번째 만남에서는 이번에는 또 다른 기적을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 지팡이가 뱀이 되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애굽에 있는 마술사들도 똑같은 기적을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만들었던 뱀이 그 마술사가 만들었던 뱀들을 잡아먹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마술사의 뱀은 허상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드디어 바로왕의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사람이 처음부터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듣지 않았을 때 드디어 마음이 완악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완악 이후에 교만해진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만남부터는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이제 애굽에게 내리십니다. 일곱 번째 재앙이 임했을 때 드디어 하나님께서 바로왕을 보시면 네가 참 교만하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정리하자면 사람이 처음부터 교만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듣지 않고 듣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세 번째 비로소 참 네가 교만하다라고 말씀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들을 귀가 없으니 그저 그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흘려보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또 예언자를 보내시어서 주님의 뜻을 전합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으니 그때 비로소 사람의 마음이 완악해지는 겁니다. 완악은 다른 말이 아니라 돌처럼 딱딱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튕겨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단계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듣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즉 자신의 생각으로 그 말씀을 쳐내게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교만입니다. 당신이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장자가 죽는 일까지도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바로왕 어땠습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처음부터 교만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듣지 않음, 말씀을 듣지 않겠다라는 자신의 의지, 그 말씀을 한마디로 쳐내는 완악, 그 다음에 바로 교만, 이렇게 진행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자신의 교만을 포기하지 않았던 바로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보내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셨는데 그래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뿐만 아니라 보일 수 있는 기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교만이라는 판결을 내리실 때는 분명한 단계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마지막에 가서 교만을 입에 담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아모스서 몇 장입니까? 6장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모스를 1장 1절부터 읽어 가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처음부터 교만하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6장 1절에 가서 니들이 참 교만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다가 그의 마음이 딱딱해지고 그 다음에 교만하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비로소 교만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으니 마음이 딱딱해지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게 이르는다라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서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인은 교만하여서 패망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닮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만의 반대말은 겸손입니다. 우리가 겸손을 알기 위해서 온유와 겸손의 차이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이야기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정체성입니다. 온유와 겸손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온유는 강한 사람이 약자에게 베풀 수 있는 은덕이다 라는 겁니다. 유시민이라는 시인이 TV 시사 프로그램에 나와서 50, 60대가 가장 가져야 될 자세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기처럼 이 정도 나이가 되면 가장은 아내 옆에 무슨 일이 있더라도 꼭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비유를 드는데 비가 내리면 낙엽이 물을 먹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낙엽을 한번 쓸어 보셨습니까? 아스팔트에 붙어서 딱 떨어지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아내 옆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더욱이 재미있는 것은 저는 50, 60대가 아닌데도 그 말을 들으면서 참 그렇다 고개를 끄덕끄덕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제가 처음 결혼하고 나서 용돈을 30만 원 받다가 당신이 무슨 30만 원이 필요하냐고, 밥도 주고 뭐 과자도 주고 다 하는데 10만 원 깎자고 해서 20만 원 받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서 무슨 20만 원이냐, 10만 원으로 더 줄이자 해서 10만 원 받고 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저도 커피는 마셔야 되는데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예, 여기서 강자는 누구일까요? 아내입니다. 예. 아내가 그래 당신 힘들지 커피는 마셔야지 하고 10만 원, 예, 혹은 20만 원을 유지해 줄게 하면 이것이 온유가 되는 것이죠. 강자가 약자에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겸손은 다르다라는 것이죠. 보통 우리는 겸손이라고 하면 사전적 정의로 다른 사람 앞에서 나를 낮추는 것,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못 사용하면 때로는 비굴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진정한 겸손을 하신 분 누굴까? 예수님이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6장 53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가 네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이 말씀의 상황은 유다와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베드로가 칼을 꺼내어서 말고의 귀를 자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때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12군단 되는 천사를 부릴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죠. 예, 칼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지는 방법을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이 누구의 뜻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자신을 낮추는 사람, 그 사람을 겸손이라고 부르는데 성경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사람, 그것을 겸손이라고 부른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분명히 그러할 만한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겸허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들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읽은 1절 말씀에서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난공불락의 그 사마리아 산을 의지하는 사람, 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의 뜻을 기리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지키려고 하는 사람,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가는 사람, 천국은 무릎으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사람을 바로 겸손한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교만한 사람이 하나님께 간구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 강하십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무릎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실수가 많고 모자란 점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강하시니 주님의 역사를 간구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시고 우라질 놈 그렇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네가 참 겸손하다, 교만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겸손은 사람 앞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저는 매일같이 새벽 제단을 쌓는 여러분들에게 겸손한 분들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내가 나서지 않고 하루의 일과를 기도로서 시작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바로 겸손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참 할 말이 많이 있습니다. 권리도 있습니다. 요구할 수도 있겠지요. 왜 할 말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겸손한 자들은 말을 줄이고 하나님 앞에서 많은 말들을 쏟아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내 혈기는 내려놓고 주님을 구하는 겸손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